할렐루야. 진주지방 각 교회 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진주지방 사경회 강의를 맡은 함양제일교회를 담임하는 김성률 목사입니다. 어, 얼굴을 서로 대면하고 사경의 시간을 가지면 참 좋겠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어, 여러분과 또 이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함께 나눌 주제는 감리교회와 장로교회의 태동 그리고 장로교회 분립의 역사에 대한 것입니다. 중세시대 이후 부패를 거듭해온 천주교에 대한 반발로 종교개혁이 일어났는데, 종교개혁의 결과로 새롭게 태동된 교회 공동체가 개신교회입니다. 감리교회와 장로교회는 오늘날 개신교회를 구성하는 주요 교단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먼저 감리교회의 태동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리교회는 십팔 세기 영국 국교회, 그러니까 성공회죠. 영국 국교회 사제였던 존 웨슬리가 부패한 영국 교회를 개혁하기 위해서 메소디스트 운동을 일으키면서 성공회에서 분리되어서 세워진 교단이 감리교회가 되겠습니다. 감리교회의 영어 명칭은 Methodist Church입니다. 여기 그 Methodist라고 할 때 이 method라는 단어의 뜻은 규칙이라는 뜻입니다. 규칙. 그러니까 어, 그 존 웨슬리가 어, 옥스퍼드 대학의 신학부를 다닐 때에 동생 찰스 웨슬레와 또 몇몇 친구들과 함께 에, 그 결성한 신성회라는 홀리 클럽이라는 그 모임을 이제 조직해서 어, 그들의 신앙생활이 어, 이제 자로잰 듯이 어, 아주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어, 또 말씀 보고 사회 봉사하고 이런 걸 이제 주변 사람들이 보고서 붙여준 별명이 Methodist, 규칙쟁이들이라는 뜻입니다. 처음엔 조롱의 뜻으로 이렇게 부르게 된 것인데 참 자랑스러운 이름이죠. 우리 감리교회는 규칙적으로, 지속적으로, 그리고 아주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그리고 사회선교 이런 다방면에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우리의 삶을 헌신하는 그런 아주 신실한 신앙인들의 모임이었던 것입니다. 어, 한국에서 이 감리교회라고 어, 이름을 이제 갖게 된 것은 어, 감독이 치리하는 감리교회의 행정, 교회 행정의 특징에서 비롯된 명칭입니다. 그래서 감리교회다 그렇게 합니다.
어, 요한 웨슬, 존 웨슬레가 어, 만든 신성회는 규칙적으로 모여서 성경을 공부하고 또 신앙에 유익한 서적들을 읽고, 그러니까 거룩한 독서라는 것을 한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것이 어, 무엇인지를 탐구하는 어, 모임을 가졌는데, 어, 경건 생활을 지속하기 위해서 매일 개인 기도에 힘쓰고 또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는 함께 모여서 공동으로 모여 중보의 기도를 했고, 어, 그리고 수요일, 금요일에는 금식하면서 어, 이 서로 다른 회원들 앞에서 어, 자신의 그 죄를 어, 고백하고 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경건 훈련을 넘어서 사회적 경건을, 경건을 실천하기도 했는데요. 교도소 선교로부터 시작된 그 신성회의 사회적 경건 훈련은 훗날 감리교회의 아주 주요한 사회선교의 전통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웨슬레는 영국 전역을 다니면서 말씀을 전했고, 어, 따르는 자들이 많아지면서 어, 그 신도회를 조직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안에 밴드라고 부르는 속회를 조직하고 또 좀 더 큰 규모인 클래스 미팅, 구역회를 이제 조직을 해서 그런 소모임을 통해서 신자들의 경건 생활을 지도하고 격려하는 그런 이제 모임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메소디스트 운동이 조직적으로 전 영국 전역으로 확대가 되고 신앙의 변혁 운동이 일어나고 또 사회 변혁까지 일어나게 되자 위기감을 느낀 영국 그 국교회 성공회 주교와 사제들이 웨슬레에게 설교할 수 있는 권한을 주지 않았고요. 또 브리스톨의 주교 버틀러는 자신의 교구에서 웨슬레를 추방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자 웨슬레는 세계가, 세계는 나의 교구입니다. 세계는 나의 교구다 하는 그 슬로건을 내걸고 세계 선교의 기치를 내걸고 복음 전파에 더욱 주력하게 됩니다. 천칠백사십사 년 웨슬리는 메소디스트 최초의 연회를 소집을 합니다. 그곳에서 무엇을 가르칠 것인지, 어떻게 가르칠 것인지에 대한 주제를 놓고 영국 각지에 흩어져서 사역하던 메소디스트 지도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부터 이제 감리교회는 교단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국 감리교회는 어떻게 출발을 하게 되었는가? 기독교 대한 감리회의 그 태동의 역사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 감리교회의 출발은 천팔백팔십사 년 미국 감리회의 맥클레이 선교사가 내한을 해서 의료선교와 교육사업에 대해 고종의 윤허를 받은 것을 감리교, 한국 감리교의 태동의 시초로 봅니다. 비슷한 시기에 미 감리회는 의사 스크랜턴과 그의 어머니 메리 스크랜턴 여사, 그리고 아펜젤러를 조선 선교사로 임명을 합니다. 스크랜턴은 감리교회가, 감리회가 독자적으로 선교할 수 있도록 선교 부지를 확보해서 그 자리에 시병원이라는 병원을 세우고, 아펜셀러는, 아펜셀러는 배재학당을 세웁니다. 그리고 메리 스크랜턴은 이화학당을 세워서 의료선교와 교육선교를 시작합니다. 감리교회는 이렇게 우리 한국 땅에 그 개화기에 그 의료, 의료와 교육 부분을 이제 그 선교하면서 이렇게 선교의 물꼬를 트기 시작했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배재학당 학생 중에서 최초로 세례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펜셀러가 힘을 얻어서 한옥 한 채를 구입해서 베델이라는 이름을 짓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다가 천팔백팔십구 년에 정식으로 구역회를 열고 교회를 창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 최초의 감리교회가 세워지게 되는데 그게 바로 정동제일교회가 되겠습니다. 남감리회도 선교를 했습니다. 남감리회는 윤치호의 청원을 받아서 천팔백구십오 년에 리드 선교사가 내한하여서 한국 선교를 시작했는데요. 천팔백구십칠 년에는 콜리어와 캠벨이 선교사로 들어와서 캠벨은 배화학당이라는 여학교를 세웠습니다. 미 감리교회가 천팔백팔십칠 년 배재학당에서 한국 개신교 최초로 신학교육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최초의 신학교육을 시작한 교단은 감리교회가 되겠습니다. 남감리교회도 이제 이 그 신학교육에 협력을 하면서 천구백칠 년에 협성신학교가 세워지게 됩니다. 협성이라는 이, 이 말은 도울 협자의 이룰 성자입니다. 말하자면 미국의 북감리교회, 남감리교회 이 두 감리교회 교단이 협력해서 연합해서 세워진 학교다 하는 것입니다. 이 협성신학교가 지금의 감리교 신학대학의 전신이 되겠습니다.
어, 신학교육 분야만이 아니고 어, 남북감리교회는 한국에서 여러 면에서 어, 협력을 하면서 어, 부흥을 거듭하던 중에 천구백이십육 년에 조선 남북 감리교회 통합방침 연구연합위원회라는 것을 조직해서 전도사업, 교육사업, 출판사업 등을 공동으로 추진키로 하고 또 예문을 통일을, 통일을 합니다. 또 연회원들 입회 규칙을 어 이제 통일을 하고 교회 임원 명칭도 어 통일을 하고, 그래서 선교 기념, 기념 예배당 건축 사업을 하기로 이제 합의를 하면서 천구백삼십 년 십이월 이일 기독교 조선 감리회가 이제 창립총회를 열면서 개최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 감리교회는 단일 교단으로서 자치의 시대를 맞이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장로교회에 대한 태동의 말씀을, 장로교회 태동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십육 세기 중엽에 스위스 제네바에서 활동을 하면서 종교개혁을 이어가던 장 칼뱅이 이제 그의 영향을 받은 많은 이들이 유럽 전역에 흩어져서 교회를 세웠는데 이제 그것을 개혁교회라고 부릅니다. 어, 그래서 이 칼뱅주의 교회들이 이제 개혁주의 교회라는 이름으로 세워지게 되는데요. 이 장로교회, Presbyterian Church, 이 장로교회는 스코틀랜드의 개혁교회로서 칼뱅의 영향을 받은 존 녹스에 의해서 세워집니다. Presbyterian이라는 말은 presbyter가, presbyter라는 말이 이제 원로들, 어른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어른들이 통, 치리하면서 이끌어가는 체제, 그걸 이제 장로교회다, Presbyterian Church다, 이렇게 이제 불렀던 것입니다. 특히 스코틀, 스코틀랜드에서는 천오백육십 년 어, 스코틀랜드 장로교회를 어, 국교로 지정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후에 잉글랜드와 미국의 장로교회가 어, 이제 전파되는 토대가 되게 됩니다. 이때로부터 청교도 혁명에 이르는 시기에 칼뱅의, 칼뱅의 신학을 바탕으로 해서 웨스트민스터 대소요리 문답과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그리고 교회 헌법과 예배 지침이 마련되는데요. 이제 이러한 일련의 준비들은 이후 미국의 그 필라델피아를 중심으로 한 현재 장로교회의 토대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과 웨스트민스터 대소요리 문답을 따르는 교회들은 장로교회다라고 이제 통칭하게 되었습니다.
어, 한국의 장로교회는 그럼 어떻게 출발을 하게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만주에서 선교하던 스코틀랜드 장로교회의 존 로스 목사가 요한복음과 누가복음을 어, 한글로 번역하여 출간함으로써 한국과 첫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 후에 천팔백팔십오 년 미국 북장로회의 소속의 언더우드 목사가 한국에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선교 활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칠 년 대한예수교 장로회 동노회가 창설되었고, 천구백십이 년 첫 번째 총회를 개최하게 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이제 일본이 패망하면서 그동안 신사참배를 이유로, 신사참배 거부를 이유로 투옥되어 있던 목회자들과 신도들이 석방이 되면서 교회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제시대 동안에 일본 기독교에 흡수되어 사라졌던 장로회가 천구백사십칠 년 대한예수교 장로회의 이름 아래 단일 총회를 개최하게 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한국 장로교회는 교단 분립이 시작됩니다. 신사참배를 거부로 옥살이를 하던 손양원을 비롯한 몇 목회자들이 신사참배를 했던 조선신학교를 인정할 수가 없어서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고려신학교를 개교하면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총회로 이제 교단 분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박형룡과 김재준으로 대표되는 그 신학자들의 신학적 갈등이 표출되면서 천구백오십사 년 유월 십일에 한국신학대학에서 아홉 개 노회 대표자 사십칠 명이 모여서 새로운 총회를 발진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한국기독교 장로회로 교단 분립을 하게 됩니다. 이제 합동측과 통합측으로 또한 분리게, 분리가 되는데요. 아, 이 분리의 배경에는 더블유씨씨, 세계교회협의회의 가입 문제로 인한 갈등, 의견 대립이 이제 배경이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 가입 문제로 이제 찬성측과 반대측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한경직 목사를 중심으로 한 통합측은 찬성을 하고, 어, 박형룡 목사를 중심으로 한 합동측은 반대를 합니다. 그래서 이 세계교회협의회의 가입에 반대하는 합동측이 단독총회를 열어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로 교단 분립을 하게 되고요. 교회, 세계교회협의회의 노선을 지지하는 통합측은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십칠일 새문안 교회에서 통합총회를 새로 조직하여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로 이제 교단 분립을 하여서 장로교회가 이제 오늘날에 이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리교회와 장로교회의 태동 그리고 그 교단 분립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